서로 간의 믿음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사실 초반에는 지원큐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지도 사항이나 아이에 대한 가르침에 대한 사항을 아이가 따르지 않았을 때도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동의를 구하는 게 아니고 그 아이의 어려운 부분을 들어줬다가, 근데 나중에 지원큐에 대한 믿음이 생기면서 아이가 변해가면서 믿음이 생긴 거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관리 못하고 자기에 대한 생, 미래에 대한 생각도 없고 그냥 하루 종일 까이, 게임만 하는 아이.
그- 그때만 하도 그러니까 저희 아이가 한창 게임에 빠져 있어갖고 그 예를 들면 같이 하는 친구들은 자기 스케줄을 다 맞추고 나서 그 쉬는 타임에 우리 아이한테 연락을 해서 그 시간에 게임을 하자 그러면 저희 아이는 그러니까 자기 스케줄도 관리 못 하면서 그 아이 시간에만 이제 맞춰가면서 그러니까 그 친구의 노는 타임에 필요한 아이였던 거죠. 저희 아들내미는. 근데 이제 지원 큐를 만나면서부터 하나하나 이제 부족한 것도 알아가게 되고, 어, 너가 먼저 해야 할 일을 알려주면서, 예를 들어 방 청소도 안 했었는데 스스로 책상도 정리를 하고 쓰레기통도 하나하나 자기가 이렇게 버릴 줄 알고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많이 성장해 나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은 부모 역할이 처음이다 보니까 정말 좋은 부모 역할을 해주고 싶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서로 부모랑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굉장히 그런 힘든 점이 있었었는데 그거를 굳이 저희가 끝까지 갔던 게 아니라 아, 우리가 이게 부족하니까 어떤 기관의 도움을 요청하자 해갖고 그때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오픈 마인드로 알아보고 받아들였던 게 되게 좋은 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음.
아이가 사춘기가 오면서부터 부딪히고 그러면서 서로에 대한 거리가 멀어지고 대화가 없어지고 그랬던 점이었는데 많이 힘들었죠. 그리고 아이를 믿지 못하는 거죠. 저 아이가 뭐가 될까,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뭘까, 그거에 대한 믿음감이 없었죠.
음,
아이에 대해서.
야단만 치고.
스스로 먼저 하려는 자세, 자기 주변 관리, 주변 정리정돈 이런 걸 할 줄 모르던 아이가 스스로 주변 정리를 하게 되고 자기 관리를 하게 할 줄 알게 되고 자기 스케줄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서 자기에 대한 관리를 하게 되면서 변화됐다는 점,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저희 신랑 말이랑 비슷하긴 하지만 처음에는 정말 방에 들어가기 싫을 정도로 항상 청소년기 남자아이한테 나오는 냄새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음식 냄새에서 복합적이었고 방에 들어가기도 힘들었는데 이렇게 방도 조금 정리를 하면서 침대도 이불도 정리를 하고 그리고 항상 늘 옷이나 어떤 브랜드에 되게 관심이 높았던 아이였는데 뭔가 이거는 어떤 본인이 겪으면서 자존감도 올라가면서 그 과정에서 그거를 내려놓고 나중에는 그것보다는 자기가 돈에서도 이런 관리를 해야 되겠고 친구들이랑 게임할 때도 보면 그 친구 스케줄에 다 맞추기보다는 자기 스케줄에 친구랑 조율하면서 해야 되겠다 이런 모습이 많이 변화되는 모습을 봤어요.
서로 간의 믿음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사실 초반에는 지원큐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지도 사항이나 아이에 대한 가르침에 대한 사항을 아이가 따르지 않았을 때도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동의를 구하는 게 아니고 그 아이의 어려운 부분을 들어줬다가 근데 나중에 지원큐에 대한 믿음이 생기면서 아이가 변해가면서 믿음이 생긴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일방적으로 아이의 요구에 대한 수용을 들어주지 않고 지원큐에 대한 시스템에 의한 아이 관리를 믿고 따라가니까 아이가 이렇게 변하게 되고 잘 된 것 같아요.
저희도 힘들었던 게, 그러니까 저희 나름대로 기준으로 기르려고 했던 그런 계획이 있는데, 지원센터 큐에서는 또 나름대로 저희 틀과는 또 다른 틀이 들어와서 저희 신랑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그거를 같이 조율하는 데서 좀 많이 힘들기도 하고 저희도 지쳤던 부분도 있는데 거기에서 힘을 얻었던 거는 그 아들내미 변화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많이 더 버틸 수 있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